이스라엘과 프랑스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프랑스에서 한국에 대한 부분적인 견제 메시지가 나오고 있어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재밌는 티비, 국토전략TV. 한국인들의 프랑스 사랑은 대단합니다. 전국 집집마다 프랑스 명품 하나쯤은 가지고 있을 정도이며 프랑스 여행을 인생 목표로 삼는 이들도 많습니다. 전혀 다른 문화권임에도 프랑스를 향한 애정이 깊이 배어 있죠. 그런데 최근에는 한국과 프랑스 간의 특정 분야에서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방위산업과 지정학적 패권 다툼에서 프랑스와 한국이 이해 충돌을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이스라엘과의 갈등이 바로 그 한 예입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 방위산업에 대한 프랑스의 제한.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에 따르면 프랑스 정부는 파리에서 열리는 해군 방위산업 전시회에 이스라엘 방위산업 업체들의 참가를 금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결정에 대해 이스라엘 방위산업 업체들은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레바논에서 사용되는 이스라엘 방산 장비의 전시를 허용하지 않겠다고 통보했고, 이에 따라 이스라엘 측에선 항의를 이어가며 금지 철회 청원을 제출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과 프랑스 간의 긴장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레바논은 과거 프랑스의 식민지였고 최근에도 프랑스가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레바논 헤즈볼라의 이스라엘 공격 사태 이후 프랑스는 이스라엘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으며 레바논에 수천억 대의 자금 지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프랑스가 이스라엘과 갈등을 빚고 있는 레바논에 대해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프랑스가 레바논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한국의 역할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레바논 남부 지역에 배치된 한국의 동명부대는 지역 주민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고 있으며 이 지역에서 한국군의 평화유지 활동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니필 간의 충돌이 발생하더라도 한국군만큼은 피해를 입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이스라엘군 측과의 충돌을 방지하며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한국과 이스라엘 관계의 심화. 시프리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이스라엘에 무기를 공급하는 나라 중 육십오 점 육 퍼센트는 미국이며 이탈리아와 독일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최근 프랑스를 중심으로 일부 유럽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방산 시장에서 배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한국과 이스라엘은 매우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이스라엘을 자국 컨벤션에서 배제하는 상황에서도 한국은 민관을 막론하고 다방면에서 이스라엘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방산 협력 역시 점차 심화되고 있으며 한국과 이스라엘 간의 무역 규모는 지난 십 년 동안 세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는 한국과 이스라엘 간의 방위산업 협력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최근엔 이스라엘의 엘빗 시스템스와 한국의 한화, 카이 등이 협약을 체결하며 방위산업 교류를 더욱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프랑스와 유럽의 방산 기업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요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의 방산 협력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에 그치지 않고 양국의 전략적 협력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으며, 이는 중동 지역의 불안정성 속에서 한국의 입지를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선 한국과의 방산 협력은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전략적 우방국을 확보하는 과정으로 평가됩니다. 북한과의 문제로 인해 이스라엘은 한국과의 군사 협력이 필수적이며, 북한이 중동의 여러 반군 세력에게 물자를 공급하거나 기술 지원을 하는 상황 속에서 한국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특히 북한의 군사기술이 중동으로 흘러들어가면서 이스라엘은 자국의 생존을 위협받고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의 역할이 점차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프랑스의 한국 견제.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마크롱 대통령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파리 소르본 대학교에서 열린 이유 의회 관계자 연설에서 한국을 견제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유럽은 자주 국방을 위해 유럽산 방산 물자를 더 구매해야 한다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과 한국산 무기 구매가 늘고 있는데 이는 유럽 방위산업 발전의 걸림돌이 된다고 언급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한국이 나토 국가들의 방산물자를 대거 공급하면서 프랑스의 점유율이 줄어든 상황에 대한 견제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최근 나토와 에이피 포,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의 협력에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필립 셰틀러 존스 박사는 프랑스가 올해 나토 정상회의 주요 의제였던 에이피 포 국가와의 협력에 반대했다며 이는 북한의 우크라이나 파병 상황과 맞물려 나토 내 한국의 역할을 강화하자는 제안과 연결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프랑스는 중국과 러시아와의 관계를 강화하고 있으며 나토의 역할을 유럽 내 군사 동맹으로 한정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프랑스가 자국의 패권을 유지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되며 한국과 같은 동아시아 국가들이 유럽 방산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는 것을 견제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또한 프랑스의 이러한 행동은 중동 지역에서의 영향력 확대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프랑스는 중동 지역에서 레바논에 대한 영향력을 넓히기 위해 헤즈볼라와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이러한 움직임이 이스라엘과의 갈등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레바논 남부의 해상 유전지대는 경제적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자원으로 프랑스가 이 지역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해 헤즈볼라와의 유착을 강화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중동에서의 에너지 패권을 두고 아, 프랑스와 이스라엘 간의 갈등이 심화되는 또 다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레바논에서의 프랑스 영향력 확대.
프랑스는 레바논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 레바논 헤즈볼라와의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레바논 남부의 해상 유전지대에 대한 프랑스의 관심은 헤즈볼라와의 유착 관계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의 동명부대는 레바논 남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동명부대는 레바논 남부 티레 지역에서 무장 세력의 유입과 무기 반입을 엄격히 통제하며 지역 주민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한국의 평화유지 활동은 레바논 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는 프랑스를 대신할 새로운 평화 유지 세력으로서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레바논 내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동명부대는 이 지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이로 인해 프랑스의 레바논에서의 패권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동명부대가 레바논 남부에서 수행하는 평화유지 활동은 단순히 군사적 역할에 그치지 않고 지역 주민들의 안전과 안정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프랑스는 과거 이스라엘의 우호국이었던 이란의 적성혁명 배후 세력을 직간접적으로 지원했다는 의혹이 있으며 이로 인해 이스라엘과의 관계는 지속적으로 악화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프랑스가 레바논에 개입하고 헤즈볼라와의 관계를 유지하려는 시도는 이스라엘과의 갈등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레바논 남부의 해상 유전지대를 차지하려는 프랑스의 의도는 경제적 이익과 중동에서의 전략적 패권을 동시에 추구하는 행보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동명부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레바논 남부에서 중요한 평화 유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는 프랑스가 레바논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데 있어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동명부대의 활동에 대해 신이 내린 선물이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중동 지역에서 평화 유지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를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아, 어쩌면 프랑스를 대체할 새로운 평화 유지 세력으로 한국이 낙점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프랑스와 이스라엘 간의 갈등과 더불어 프랑스의 한국에 대한 견제 움직임은 여러 국제적 이해관계와 얽혀 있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한국과 이스라엘 간의 협력은 방산 산업뿐만 아니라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으며 이는 중동과 유럽의 지정학적 구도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중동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상황에서 한국의 동명부대와 같은 평화 유지 활동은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나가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점은 프랑스는 서구 민주주의 국가로서 협력해야 할 파트너 국가이며 한국전 참전국으로서 특별한 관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우호적 협력 관계와 선의의 경쟁을 통해 양국 간 교류를 확대해 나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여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입지와 권익을 강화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주세요.